안녕하세요 여러분. 책 읽어주는 데이지입니다. 오늘은 파리의 휴가라는 책을 가지고 왔습니다. 시작하겠습니다. 파리의 휴가, 구스티글 그림, 최윤정 옮김. 기다리고 기다리던 휴가가 시작되자 파리가 말했습니다. 오늘은 꼭 수영하러 가야지. 하늘엔 구름 한 점 없고 파리는 아주 아주 기분이 좋았습니다. 수영하기 딱 좋은 날이야. 파리는 수영하는 데 필요한 건 다 가지고 나왔습니다. 가방이랑 선크림에다가 커다란 수건, 그리고 물놀이 공까지 정말 완벽했죠. 파리는 물 온도가 알맞은지 살펴보았습니다. 한 발을 먼저 담가보고 다음에 또 한 발, 그러고 나서 또 한 발, 그러다가 발을 모두 물에 담갔죠. 물은 딱 기분이 좋을 만큼 시원했습니다. 파리는 물속으로 휙 몸을 날렸습니다. 수영을 하면서 파리는 좋아하는 노래를 흥얼거렸습니다. 노래하고 춤추고 폴짝폴짝 뛰어다니고 파리는 세상에서 자기가 제일 행복한 것 같았습니다. 그런데 갑자기 하늘이 어두워지기 시작했습니다. 별도 달도 없는 캄캄한 밤 같았습니다. 파리는 가만히 있었습니다. 비상사태, 천둥소리가 나면서 날개가 흔들렸습니다. 천둥소리는 계속되었습니다. 점점 더 크게. 폭풍이 오나 보네. 파리가 혼잣말을 했습니다. 아이 참, 왜 우산을 안 가져왔지? 하늘을 올려다보며 파리가 속상해했습니다. 그런데 저기 높은 데서 뭔가 무서운 게 내려오는 것이었습니다. 엄청나게 커다란 게, 축구장만큼이나 커다란 게 파리를 향해서 내려오고 있었습니다. 커다란 별똥별 같은 게 첨벙 물속으로 떨어지면서 어마어마한 파도가 일어났습니다. 파리는 발버둥치며 빠져나가려고 했지만 날개가 젖어서 무거웠습니다. 뭐든지 다 삼켜버릴 것만 같이 무시무시한 파도가 파리를 덮쳤습니다. 이제 끝이구나. 그래도 파리는 죽을 힘을 다해서 행글라이더처럼 날아올라 폭풍우 속에서 겨우겨우 빠져나왔습니다. 그런데 잠시 후 이런 소리가 들리는 겁니다. 엄마, 엄마, 나 다 했어. 너무너무 기가 막히고 화가 나서 파리는 다시는 수영을 하지 않겠다고 다짐했습니다. 수영하는, 수영하는 게 너무너무 위험할 수도 있으니까요. 오늘은 파리의 휴가라는 책을 읽어드렸습니다. 재미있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. 그럼 모두 안녕!